여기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미슐랭 투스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셰프가 있습니다. 그의 딸은 너무 애지중지하여 키워져 버릇이 없었고 학교 생활에도 적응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국의 어떤 곳에 일주일간 방문을 한 뒤 구십 도로 인사를 하고 다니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과연 무엇이 그녀를 바꿨을까요? 바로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미슐랭 투스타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셰프입니다. 화려한 타이틀이 무색하게 지금 제 인생은 엉망이죠. 삼 년 전 아내가 대장암으로 세상을 떠난 후 아홉 살 딸 소피아와 단둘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피아는 제 전부입니다. 아내의 빈자리를 채우려 애지중지 키웠죠. 너무 과잉 보호했는지 이제 소피아는 완전한 공주병에 걸렸습니다. 아침마다 학교 안 갈래 라며 고집을 피우고 식사 시간엔 음식을 던지기도 해요. 처음엔 아내를 잃은 슬픔 때문이라 생각했지만 지금은 완전히 통제 불능 상태입니다. 학교에서도 문제가 많았죠. 지난주엔 교장실에 불려갔습니다. 소피아가 친구 머리카락을 잡아당기고 선생님께 대들었다는 겁니다. 교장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어요. 소피아가 이대로라면 퇴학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내가 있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요. 더 큰 문제는 소피아의 건강입니다. 잦은 감기와 폐렴으로 항생제를 달고 살죠. 의사는 면역력이 약해졌으니 주의하세요 라고 말했지만 상황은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항생제 부작용으로 온몸에 발진이 생기고 만성설사에 탈수 증세까지 보여요. 얼마 전엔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했습니다. 식탁에서도 평화는 없습니다. 소피아는 밀가루와 유제품 알레르기가 있어요. 이탈리아 아이가 피자도 파스타도 못 먹는다니 아이러니하죠? 요리사인 제가 딸에게 제대로 된 한 끼를 차려줄 수 없습니다. 매일 유산균 제제와 영양제, 약간의 고기와 채소로 식사를 대신해요. 소피아의 창백한 얼굴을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집니다. 학교에서의 상황도 암담하죠. 얼굴과 팔에 난 발진 때문에 아이들이 소피아를 괴물이라고 부르며 피해요. 한 아이는 소피아의 알레르기가 전염된다며 소문을 퍼뜨리기도 했습니다. 선생님에게 상담을 요청했지만 아이들끼리의 일이라며 방관하더군요. 소피아는 매일 울면서 귀가합니다. 지난달엔 소피아가 하루 종일 화장실에 갇혀 있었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급히 학교로 달려갔더니 소피아는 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친구들이 장난으로 문을 잠갔다는 겁니다. 선생님은 미안해요, 모르고 있었어요 라고 말했지만 소피아의 눈빛은 이미 공허했죠. 어젯밤 소피아의 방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문을 열자 소피아가 엄마 사진을 보며 울고 있었어요. 매일 밤 소피아가 잠든 후 주방에 앉아 와인을 마십니다. 아내가 남긴 요리책을 넘기며 우리의 행복했던 시간을 떠올리죠. 하지만 현실은 냉혹해요. 딸은 날이 갈수록 아프고 버릇없이 굴고 저는 점점 무기력해집니다. 절망의 나날 속에서도 레스토랑은 운영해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소피아를 학교에 데려다주고 주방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죠. 요리는 제 인생이었지만 이제는 그저 의무처럼 느껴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피렌체에서 열린 세계 셰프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무기력하게 앉아있던 저에게 한 동양 여성이 다가왔어요. 한국에서 온 셰프 정민이었습니다. 검은 머리에 단정한 모습, 그리고 따뜻한 미소가 인상적이었죠. 정민은 한국의 발효 음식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강화시켜준다는 이야기였어요. 특히 항생제 복용 후에는 더욱 중요하다고 했죠. 그 말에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소피아의 항생제 부작용이 떠올랐어요. 정민의 설명을 들으며 김치, 된장, 간장, 청국장 같은 발효 음식들이 수천 년 동안 한국인들의 건강을 지켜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김치는 프로바이오틱스의 보고라고 했죠. 제 마음속에 희미한 희망이 싹 터 옆에 레스토랑 매니저에 물어봤죠. 저 음식 딸에게 먹이면 어떨까? 발효식품이라는데. 하지만 파올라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가장 오래 일한 직원이지만 매사에 냉소적인 성격이었죠. 김치? 아픈 딸에게 고추나 처먹일 거냐며 비꼬았어요. 파올라의 말에 주변 셰프들도 키득거렸습니다. 동양 음식은 후진국 음식이라는 속삭임도 들렸어요. 하지만 저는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정민에게 더 많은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면역력 회복과 알레르기 반응 감소에 대해 자세히 물었죠. 정민은 인내심을 가지고 제 모든 질문에 답해 주었어요. 세미나가 끝난 후 정민은 저에게 자세한 자료를 건네주었습니다. 밤새 그 자료를 읽으며 희망을 품기 시작했어요. 항생제가 장내 유익균을 죽이고 그로 인해 면역력이 저하된다는 사실과 한국의 발효 음식이 그 균형을 회복시킬 수 있다는 내용이었죠. 그날 밤 결심했습니다. 소피아를 데리고 한국에 가기로요.
파올라와 다른 셰프들이 비웃든 말든 딸의 건강이 우선이었어요. 어차피 이탈리아에서는 모든 방법을 다 시도했지만 효과가 없었으니까요. 잠들기 전 아내의 사진 앞에 앉았습니다. 그녀의 미소가 저를 응원하는 것 같았어요. 내일부터 한국행 준비를 시작할 생각에 설레는 마음으로 잠이 들었습니다. 소피아를 위한, 그리고 어쩌면 저 자신을 위한 새로운 시작이 될지도 모른다는 기대감이 가득했죠. 한국행 비행기 안에서 소피아는 내내 투덜거렸습니다. 여긴 뭐가 있는데 그렇게 멀리 와요? 하며 목소리를 높였죠. 제 마음도 무거웠습니다. 이게 정말 옳은 선택일까 고민이 되었거든요. 하지만 딸의 건강을 위해 도전해볼 가치가 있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달라진 풍경에 당황했습니다. 모든 표지판은 알 수 없는 글자로 가득했고 코끝을 스치는 음식 냄새도 낯설었어요. 소피아는 이런 환경이 마음에 들지 않는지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다행히 정민 셰프가 공항에서 우리를 맞이해 주었죠. 그녀는 친절하게 전통 발효마을 체험센터로 안내해 주었습니다. 자동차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이탈리아와는 완전히 달랐어요. 번화한 도시를 지나 전통 기와집이 모여있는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체험센터에서 첫날은 쉽지 않았어요. 소피아는 계속해서 피렌체로 돌아가자고 졸랐습니다. 솔직히 저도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도 참아보기로 했습니다. 둘째 날, 김치 만들기 체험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어요. 처음엔 소피아가 싫다고 고집을 부렸지만 강사분이 아이들에게 맞춰 재미있게 진행해 주셨습니다. 각종 채소와 양념을 손으로 비비는 과정을 소피아가 신기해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파김치, 백김치, 동치미 등 여러 종류의 김치를 직접 만들고 시식하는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항상 먹는 것에 까다로웠던 소피아가 백김치를 맛보더니 눈을 동그랗게 뜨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저도 김치를 한 입 먹어봤습니다. 아삭한 식감과 복합적인 맛이 입안에 퍼졌죠. 이탈리아 요리와는 전혀 다른 맛이었지만 분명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더 놀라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짜파구리라는 음식이 나왔는데 한국 영화 기생충에 나온 요리라고 했습니다. 검정색 누들에 한우 고기를 얹고 파김치를 곁들인 요리였죠. 소피아는 조심스럽게 한 젓가락 먹더니 갑자기 밝은 표정으로 외쳤습니다. 맛있어. 그 한마디에 제 눈에서 눈물이 핑 돌았어요. 소피아가 음식을 맛있다고 말한 건 아내가 살아있을 때 이후 처음이었습니다.
하지만 밀가루 알레르기가 있어 한 젓가락밖에 못 먹었죠. 그래도 김치의 맛을 안 것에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체험 프로그램 중에 소피아의 버릇없는 행동이 다시 시작됐어요. 순서를 기다리지 않고 끼어들거나 다른 아이들에게 짜증을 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한 여자아이의 김치를 일부러 엎어버려 아이가 울음을 터뜨리기도 했죠. 이런 모습을 지켜보던 요리 연구가라는 여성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나이 지긋한 분이셨는데 지혜로움이 느껴지는 눈빛이었어요. 그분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하동 청림서당에서 한국식 예절 교육을 받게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소피아의 건강 문제도 중요하지만 성격과 행동 문제도 해결해야 했어요. 특히 오늘 처음으로 음식에 긍정적인 반응을 보인 것을 보면 한국에서의 경험이 소피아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리 연구가의 조언을 새겨듣기로 결심했어요. 요리 연구가의 제안을 받아들여 소피아를 데리고 경상남도 하동의 청림서당으로 향했습니다. 차로 달리는 동안 창밖으로 펼쳐지는 한국의 시골 풍경이 마치 그림 같았죠. 푸른 산과 맑은 계곡, 들판을 지나 우리는 마침내 작은 전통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청림서당은 예상보다 훨씬 엄격한 곳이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소피아의 스마트폰을 제출해야 했고 간식도 일체 금지된다는 규칙을 들었죠. 소피아는 곧바로 반발했습니다. 바닥을 뒹굴며 울고 소리를 지르는 모습에 저는 당황했어요. 다른 부모님들의 따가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과연 이곳에서 버틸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죠. 첫날 아침 새벽 다섯 시에 종소리로 일어나야 했습니다. 소피아는 피곤한 눈을 비비며 투덜거렸죠. 하지만 다른 아이들이 모두 일어나 순응하는 모습을 보고 마지못해 따라했습니다. 아침 식사는 완전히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잡곡밥과 된장국, 각종 나물과 청국장이 작은 그릇에 담겨 나왔습니다. 소피아는 처음엔 음식을 거부했지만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조금씩 먹기 시작했어요. 하루 일과는 빼곡했습니다. 생활 예절부터 시작해 전통 인사법, 다례 교육까지 이어졌죠. 소피아는 처음으로 큰절을 배우며 몇 번이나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웃음을 참으려 했지만 그녀의 진지한 표정을 보니 오히려 가슴이 뭉클했어요. 오후에는 명상과 붓글씨 수업이 있었습니다. 붓에 먹물을 묻혀 한글을 따라 쓰는 모습이 어색했지만 소피아가 무언가에 집중하는 모습은 오랜만에 보는 광경이었어요. 매일 투덜거리던 소피아가 점점 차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밤에는 더 이상 울음소리도 들리지 않았죠. 놀라운 변화는 소피아의 건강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얼굴과 팔에 있던 발진이 눈에 띄게 줄어들었어요. 아침마다 화장실을 들락날락하던 설사 증상도 완화됐습니다. 소화가 잘 되면서 밥도 잘 먹기 시작했고 창백했던 얼굴에 혈색이 돌아왔죠. 놀랄 정도의 변화였습니다. 주말에는 다양한 체험 활동이 이어졌어요. 대나무로 물총을 만들어 계곡에서 물놀이를 하고 마을 어르신과 함께 찌지미를 부치는 활동도 했습니다. 소피아는 처음으로 불 앞에서 직접 요리를 해보며 신이 났어요. 자신이 부친 찌지미를 들고 와서 제게 자랑스럽게 보여주는 모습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순간은 서당에서 만난 또래 한국아이 윤서와의 교류였습니다. 윤서는 소피아의 금발에 매료되어 "와, 너 정말 예쁘다" 라고 말했어요. 그 말을 들은 소피아의 얼굴이 처음으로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누군가에게 칭찬받는 것이 그렇게 중요했을까요? 소피아는 윤서와 손짓, 몸짓으로 대화하며 친구가 되었고 함께 전통 놀이를 하며 웃음꽃을 피웠죠. 서당에서의 세 번째 주 훈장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루카 씨, 소피아가 많이 달라졌어요. 처음엔 걱정했는데 이제는 아침 인사도 먼저 하고 음식도 남김없이 먹네요. 그 말씀을 듣는 순간 뜨거운 것이 제 눈을 적셨습니다. 아내가 살아있을 때의 소피아, 그 건강하고 밝은 모습이 돌아오고 있다는 희망이 생겼기 때문이죠. 한국의 전통 발효 음식과 규칙적인 생활, 그리고 예절 교육이 소피아의 건강과 인성을 동시에 회복시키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분명했죠. 청림서당에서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한 달 동안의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네요. 소피아의 변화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예전에 늘 짜증을 내고 버릇없이 굴던 아이가 이제는 식사 전 감사 인사를 하고 어른들께 공손하게 인사하는 모습을 보이죠. 피부도 많이 좋아져서 발진이 거의 사라졌고 얼굴에 건강한 혈색도 돌아왔어요. 마지막 날 점심시간이 끝나고 방으로 돌아왔을 때 갑자기 제 핸드폰에 영상통화가 걸려왔습니다. 발신자는 소피아 학교 친구 리사의 어머니였죠. 통화 버튼을 누르자마자 그녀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루카, 당신 딸 있어요? 그 애 좀 바꿔줘요. 처음엔 무슨 일인지 영문을 몰라 당황했습니다. 리사 어머니는 곧바로 격앙된 목소리로 상황을 설명했죠. 아이가 학교에 가져간 고급 핸드크림이 사라졌다는 겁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제게 폭탄 선언을 했어요. 혹시 피부병 있는 소피아가 훔친 거 아니에요? 그 아이 피부가 안 좋잖아요.
그 말을 들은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한 달 동안 쌓아온 긍정적인 감정들이 순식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죠. 그동안 누적된 스트레스와 감정이 폭발했어요. 뭐라고요? 소피아가 도둑이라는 겁니까? 증거도 없이 그런 말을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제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라 더 거칠게 말할 뻔했죠. 하지만 그때 제 옆에 있던 소피아가 조용히 핸드폰을 달라고 손을 내밀었어요. 예전 같았으면 같이 격해지고 욕을 하며 울었을 텐데 이상하게도 차분해 보였습니다. 소피아는 핸드폰을 받아들고 또박또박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그런 거 안 훔쳤어요. 필요하면 말했을 거예요. 전 지금 제 피부에 맞는 연고를 바르고 있어서 그 핸드크림은 있어도 쓰지 못해요. 소피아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이 또렷했습니다. 예전에 격앙되고 짜증내던 목소리가 아니었죠. 화를 내거나 울지 않고 자신의 입장을 침착하게 설명하는 모습이 생소했어요. 마치 어른이 된 것처럼 말이죠. 리사의 어머니는 소피아의 차분한 태도에 당황한 듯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는 알았어. 혹시나 해서 미안해라는 말만 남기고 통화를 끊었죠. 소피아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예전에 볼 수 없었던 자신감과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어요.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놀라움과 감동이 뒤섞인 표정으로 딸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피아, 정말 대단해. 아빠는 화를 냈는데 너는 정말 침착하게 잘 대처했구나. 소피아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훈장님이 말씀하셨어요. 화가 날 때는 세 번 깊게 숨을 쉬고 상대방의 마음을 생각하라고요. 리사 엄마는 그냥 걱정이 된 거예요. 그 순간 가슴 속에서 뭔가가 뜨겁게 피어올랐습니다. 소피아는 단순히 예절만 배운 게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통제하고 타인을 이해하는 법을 배운 거였죠. 한 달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변화였습니다. 청림서당에서의 마지막 날 촛불의식이 진행됐습니다. 가슴 깊은 울림이 있는 시간이었죠. 훈장님은 각자 부모님께 감사 편지를 쓰는 시간을 마련하셨어요. 소피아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연필을 쥐고 종이에 무언가를 열심히 적었습니다. 평소 글쓰기를 싫어하던 아이가 이런 모습을 보이니 신기했죠. 의식이 끝나고 소피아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작은 손에 쥔 편지를 내밀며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펼쳤죠. 아직 서툰 글씨체였지만 내용은 가슴을 울렸습니다. 아빠, 그동안 미안했어요.
아빠가 해준 음식 투정 안 하고 다 먹을게요. 단순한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이 느껴졌어요. 순간 목이 메어 숨쉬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동안 참아왔던 감정이 터져나왔죠. 소피아 앞에서 울지 않으려 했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어요. 소피아가 제 품으로 달려와 안겼습니다. 그 모습을 본 훈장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셨어요. 일주일 후 우리는 이탈리아로 돌아왔습니다. 피렌체 공항에 도착하니 익숙한 풍경이 반갑게 느껴졌어요. 하지만 무언가 달라진 기분이었죠. 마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듯 했습니다. 학교에 복귀한 소피아의 첫날, 걱정이 많았어요. 특히 그 핸드크림 사건 이후 리사와의 만남이 걱정됐죠. 하지만 예상과 달리 소피아는 당당하게 교실로 들어갔습니다. 리사가 의아한 표정으로 소피아를 쳐다보는 것이 보였어요. 아마 소피아의 달라진 모습에 놀란 것 같았습니다. 점심시간 소피아는 웃으며 리사에게 다가가 김치볶음밥 도시락을 꺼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레시피로 제가 직접 만든 거였죠. 리사는 처음엔 경계하는 눈빛이었지만 소피아가 건넨 젓가락을 받아 한 입 먹더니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두 아이가 함께 웃는 모습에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선생님의 말씀으로는 소피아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더군요. 체육 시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수업 시간에도 집중력이 높아졌다고 했습니다. 피부 알레르기도 거의 사라져서 더 이상 괴물이라 놀림 받지 않게 됐죠. 의사 선생님도 소피아의 건강 상태를 보고 놀라셨어요. 면역력이 크게 향상됐다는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 역시 변화했습니다. 레스토랑에 복귀해 정민에게 배운 된장찌개, 김치, 잡채를 응용한 요리를 새 메뉴로 선보였어요. 특히 청국장으로 만든 특별 파스타는 손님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죠. 서빙 전에는 한국에서 배운 대로 정중히 절을 하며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처음엔 파올라가 비웃었어요. 동양 사람 흉내 내는 거야? 라며 냉소적인 말을 했죠. 하지만 손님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새로운 맛의 조화에 감탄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발효 음식의 건강한 측면에 관심을 보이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파올라는 여전히 탐탁지 않은 표정이었지만 점점 매출이 오르는 것을 보며 말문이 막혔죠. 그날 밤 소피아와 함께 아내의 사진을 보며 조용히 웃었어요. 이제 우리 삶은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발효 음식과 예절 문화가 우리 가족을 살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음식은 단순한 맛이 아니라 사람의 몸과 마음을 살리는 것이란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후 소피아의 변화를 기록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부터 소소한 일상들을 촬영해왔는데 이 영상들을 모아 편집하기 시작했죠. 처음엔 그저 가족 추억용으로 생각했지만 소피아의 극적인 변화를 보며 이 이야기가 다른 부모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밤늦게까지 영상을 편집하는 날이 계속됐습니다. 항생제 부작용으로 고통받던 소피아, 발효 음식을 처음 접했을 때의 표정, 청림서당에서 울며 떼를 쓰던 모습, 그리고 점차 달라지는 소피아의 몸과 마음, 모든 순간들을 담았죠. 영상 제목은 단순하지만 강렬하게 정했습니다. 김치가 내 딸을 살렸다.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 다음 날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조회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더니 일주일 만에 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댓글란은 세계 각국의 언어로 넘쳐났고 특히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부모들의 반응이 뜨거웠죠. 저의 이메일함은 문의로 가득 찼습니다. 대부분 소피아처럼 항생제 부작용으로 고통받는 아이들을 둔 부모들이었어요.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프랑스, 독일, 심지어 호주에서도 연락이 왔죠. 셰프들의 문의도 쏟아졌습니다. 한국의 발효식품을 자신들의 요리에 응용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영상이 화제가 된 지 한 달쯤 지났을 때 정민에게서 영상통화가 왔습니다. 정민은 자신의 식당에 걸린 태블릿으로 제 영상의 조회수를 보여주며 눈시울을 붉히고 있었어요. 백팔십만 뷰를 넘어서고 있었죠. 정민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루카 씨, 당신이 우리 음식의 가치를 세계에 알려주셨네요. 가장 뜻밖의 변화는 파올라였습니다. 한때 한국 음식을 비웃고 조롱하던 파올라가 어느 날 주방에 들어와 쭈뼛거리며 말을 꺼냈어요. 내가 틀렸을 수도 있겠네. 딸아이 이야기 영상으로 잘 봤어. 내 아들도 그 예절교육 학교 보내고 싶은데 거기 연락처나 이메일 주소 알 수 있을까? 파올라의 말에 순간 할 말을 잃었습니다. 고집세고 냉소적이던 파올라가 먼저 다가온 것은 처음이었으니까요. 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고 파올라의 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나누었죠. 레스토랑은 날이 갈수록 호황을 누렸습니다. 한국의 발효 음식을 결합한 새로운 메뉴들은 미식가들 사이에서 화제가 됐고 미슐랭 가이드에서도 특별 언급을 받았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소피아의 건강과 행복이었습니다. 지금 소피아는 피렌체 국제학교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나중에 꼭 한국에 다시 가보고 싶다고 하네요.
때로는 위기가 축복이 되기도 합니다. 소피아의 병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결코 한국의 발효 음식과 예절 문화를 만나지 못했을 테니까요. 음식은 단순한 맛이 아니라 사람의 몸과 마음을 살리는 것이라는 진리를 깨달은 저는 이제 사람을 살리는 요리라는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소피아와 함께 김치를 버무리는 시간은 특별합니다. 소피아는 배추잎 사이에 양념을 넣는 일을 척척 해내죠. 어느새 한국어로 숫자도 세고 간단한 인사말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소피아의 손끝에서 음식이 탄생하는 모습을 보며 아내를 떠올렸습니다. 아내도 이런 모습을 보았다면 얼마나 좋아했을까요? 레스토랑의 메뉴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통 이탈리아 요리에 한국의 발효식품을 접목시켰죠. 손님들이 주문할 때마다 각 요리에 들어간 발효식품의 효능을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김치와 청국장의 프로바이오틱스가 장내 유익균을 살리고 면역력을 높인다는 이야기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십니다. 처음엔 의아해하던 단골 손님들도 이제는 제 설명을 듣기 위해 일부러 찾아오십니다. 특히 소화불량이나 알레르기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맞춤형 메뉴를 제안해드리고 있죠. 지난달 미슐랭 가이드 심사위원들이 방문했습니다. 긴장된 마음으로 한국에서 배운 정성과 예절을 다해 음식을 대접했죠. 일주일 후 기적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저희 레스토랑이 미슐랭 쓰리스타로 격상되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평가에는 독창적인 발효 음식의 활용과 깊은 맛의 조화가 놀랍다라는 코멘트가 있었죠. 소피아의 변화도 눈부십니다. 건강 상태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항생제를 거의 복용하지 않게 되었고 알레르기 반응도 현저히 줄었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놀라워하셨죠. 소피아의 장내 미생물 다양성이 크게 개선되었다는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제 밀가루와 유제품도 소량은 문제없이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저희 변화 과정을 담은 다큐멘터리가 국제음식 영화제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시상식에서 마이크를 잡은 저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삶의 나락에서 희망을 찾게 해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함이 복받쳐 올라왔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고개를 숙이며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이제야 알겠어요. 음식은 맛도 중요하지만 우리 건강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요. 청중들의 뜨거운 박수 속에서 저는 소피아를 바라보았습니다. 건강하게 웃고 있는 딸의 모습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아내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한국의 발효 음식과 예절 문화를 통해 저희는 단순히 질병을 치유한 것이 아니라 삶의 철학을 배웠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성을 다하고 자연과의 조화를 이루며 서로에게 예의를 갖추는 것이 저에게 있어 진정한 힐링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모든 사연을 들어봤습니다. 세계가 주목하고 감탄한 한국의 발효 음식과 예절 문화. 이제는 단지 전통이 아닌 인류의 건강을 지키는 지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된장, 김치, 어릴 적 먹던 그 밥상이 지금은 세계 셰프들의 교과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밥상 위에는 우리가 지켜온 정성과 품격, 예절과 배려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오늘 이야기 감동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다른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의 대한민국이었습니다.